오늘은 특히 또 제주에서 직접 오셨는데 저희 공익활동 지원센터가 전국에 한 20개 정도 있습니다. 이름은 조금씩 다르지만 시민사회 지원센터라고 말하기도 하고 공익활동 지원센터라고 말하는데 제주공익활동지원센터가 최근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제주센터에서도 비영리스타트업 사업을 이제 막 시작하셔서 열정적이게 다른 지역을 막 다니시면서 이렇게 많이 참고를 하십니다. 그래서 대구까지 방문해 주셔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새벽 첫 비행기로 오셨어요. 큰 박수 좀 부탁드리고 저희 제일 기대하고
소외되는 아이들한테 우리가 조금 우리의 영향을 좀 주면 그 아이들이 조금 햇볕으로 나오기가 좀 수월하지 않겠어? 라고 해서 만들었는데, 그럼 이름을 뭘로 할까? 그래서 저희가 작명소를 갑니다. HYP로 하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JYP가 아니고 HYP입니까? 그랬더니까 요게 또 의미가 있더라고요. 하버드, 예일, 프린스턴 대학 요렇게 모든 아이들이 다 그곳을 갈 수 있는 그런 재능을 가진 아이들로 키워봐, 니네가. 그런 의미에서 내가 이렇게 지어줬어. 에이, 이거 좀 너무 좀 그런데 해서 또 다른 스님한테도 여쭤봤더니 스피드를 앞에 붙이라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요, 방향이 중요하지 속도는 안 중요해요. 좀 느리면 어때요? 그랬더니 스피드는 빠르다는 의미가 있지만 철학적인 의미로는 태양, 물과 같은 근원을 얘기한대요. 그래서 빛의 속도로 이렇게 얘기하지 않느냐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오, 또 그것도 또 돼요. 그래서 스피드 HYP 좀 서운한데 했더니 또 우리 영특한 선생님 한 분이, 선생님 그러면 우리 씨앗이라는 의미도 갖고 있는 grit을 붙여보면 어떨까요? 그래서 이렇게 이름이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에 존재하는 모든 아이들이 이렇게 10대 대학에 갈 수 있도록 그렇게 키워낼 작정입니다.
처녀 때는 움직이는 게 뭐 불편한 게 없었으니까 마음대로 움직였는데 사실은 결혼하고서 처음으로 보호자 없이 움직였어요, 제가. 예, 낯선 분들이죠. 이제 제주도에서 몇 번 뵙긴 했지만, 그러니까 제가 오면서 느끼는 감정들이 이제 보호자 있는 게 익숙해졌구나. 그래서 장애인들이 보호자 없이 활동하는 게 참 어려운 생각이 들고, 저도 사실은 보호자가 안 따라온다고 하니까 사실은 살짝 걱정이 됐어요. 낯선 사람 손을 빌리는 게 사실은 장애인들이 가장 필요하면서도 하기 싫은 일이거든요. 예, 그런 걸 알기 때문에 이제 오는 과정에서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도 같이 얘기해가면서 이 여성 장애인분들이 조금 더 밖으로 나와서 하나의 동아리를 팀으로 만들고 그걸 사업으로 연결시켜서 자신 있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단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제주도는 상주인구당 카페 수가 전국에서 가장 많고 다만 하나 위약한 것이 규모가 엄청 작습니다. 보통 1인이나 2인 카페가 되게 많고 물론 커다란 대형 카페도 많지만 제가 생각하는 카페의 본질, 정체성이 뚜렷하고 매력적인 카페들이 너무 작기 때문에 금방 사라지는 경우도 많아서 그걸 잘 유지할 수 있도록 돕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23년, 22년 코로나 특수라고 아시죠? 제주도의 모든 곳이 다 사람이 넘실대던 때가 있었는데 그 경기가 이제 불황기로 가면서 지금 제주도는 조금 많이 심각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이 상태에서 의미 있는 매장들이 많이 문을 닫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네트워크를 통하고 역량을 좀 강화해서 지원을 하고 싶은 게 저의 마음입니다.
사실 사람이 더 필요한 거죠. 그러려고 하면 저희는 그만큼의 예산을 우리가 만들어야 돼요. 돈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돈을 만들고 실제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만드는 게 저의 과제입니다. 그래서
퇴사는 정말 심각한 문제고요. 지금까지 서비스들은 퇴사 후에 뭐 실업급여를 준다라든지 아니면 교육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일단은 재취업, 취업하고 나서 생각하자 이렇게만 하다 보니까 제 경험으로는 퇴사는 하루아침에 일어나지가 않거든요. 차곡차곡 쌓였던 감정들이 뭐 여러 가지 트리거적인 요소로 퇴사를 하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감정 회복, 그리고 지금 50대는 옛날 같은 50대가 아니기 때문에 한창 일해야 될 때지만 그때 내가 뭔가 토익 학원을 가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뭔가 취업을 하기도 그렇고 근데 내가 했던 거는 행정 업무다 보니까 커리어에 대한 재설계 이 부분들이 정말 좀 필요하고 일찍부터 해야겠다라고 좀 제가 고민을 하고.
사실 저는 제가 신용불량자여서 이 일을 시작하게 됐었고요. 그래서 통장도 사실 못 만들고 핸드폰도 이제 개통을 못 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청년 유니온이라는 이제 노동조합에서 일을 하면서 거기에서 이제 만났었던 많은 청년들이 결국 청년 노동이 빈곤으로 많이 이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청년들하고 같이 이야기를 하면서 아, 이 부채에 대한 이야기도 한번 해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그때.
저희 팀한테 잘 듣는 소리가 사람 배치를 되게 잘한다라는 얘기를 들어요. 그래서 선생님들이 뭔가를 사업을 하실 때 이 사람이 이게 맞겠다라고 생각이 들면 그 배치를 잘 해주면 그분들도 되게 힘있게 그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뭐 번아웃 사람이니까 너무 당연히 올 수 있고요. 연차가 왜 369에 온다고 맨날 옛날에 그렇게 들었었는데 아무튼 그 369가 3년, 6년, 9년 아니고 3개월, 6개월, 9개월마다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만 더 가면 3일, 6일, 9일마다 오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마지막 딱 한 삽 더 뜨면 물이 나오는데 그걸 보지 못하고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우선 자기 신념이 있으시고 본인이 하고 계시는 일들에 믿음이 있으시다면 너무 지금 현재 상황에 애쓰고 매몰되지 마시고 조금은 한 걸음 뒤에 물러나서 내가 오래 갈 수 있는 방법, 내가 쉴 수 있는 방법, 이 조직이 나이고 내가 조직인 것 말고 번아웃이 만약에 올 것 같다라고 하면 자기 자신이 제일 먼저 잘 아니까 네, 돌파하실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을 같이.
교육이나 체육, 감정, 소통을 매개체로 해서 그동안 꼭 활동하고 왔었는데요. 오늘 여러 활동가들을 만나면서 기후라든가 환경에 대해서도 좀 관심을 가져야겠다라는 어떤 시발점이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시야를 넓혀서 사회 다양한 문제에 조금 더 관심을 기울여야 될 여력을 좀 발휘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저희들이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많이 배워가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하나부터 열까지 저희들이 지금 다 내 손으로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을 함께 손을 잡고 서로 의논해가면서 나눌 수 있다는 게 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안녕. 세 번 워크숍 끝났다.